아, 이것도 기분 나쁘게 듣지 마시고.
네네.
요즘 계속 여론조사 나오는 게 이런 게 나와요. 대선 후보 도덕성 문제를 여론조사에서 계속 나와요. 요즘 윤석열 31.6%, 그다음에 저는 6.3%, 그다음에 유승민 후보는 2.4%, 원희룡 후보는 1.2%로 원 후보가 가장 도덕성이 이제 뛰어나다고. 이거 만약 본선에 나가시게 되면 이 극복을 해야 될 문제인데 어떻게 하시겠어요?
제가 정치하기 전에 우리 홍 후보님께서 어디 말씀하신 거 보니까 정말 그 두 개의 정권에서 가진 핍박을 다 받으면서 뭐 다 털리면서 이렇게 의연하게 수사해온 것이 정말 광복 이후에 처음인 것 같다, 뭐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이 정부가 저를 2년 동안 가족과 함께 다 탈탈 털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뭐 지금 나온 게 없습니다. 지금 나온 게 없습니다.
부양급여를 빼돌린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윤석열 전 검찰총장 장모에게 1심 재판부가 징역 3년을 선고하고 법정 구속했습니다.
곧바로 법정 구속이 됐는데요. 징역 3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윤석열 전 총장의 부인 김건희 씨가 연루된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 관련자가 추가로 구속됐습니다.
김건희 씨의 소환도 임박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혹시 줄리라는 이름 들어보셨습니까?
김건희 씨의 박사학위 논문에 대해서 국민대학교가 표절 의혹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검찰 조직을 동원해 범여권 정치인과 언론인을 상대로 형사고발을 사주했다는
장모의 가족회사가 10년 전 경기도 양평에서 도시개발 사업을 추진하면서 양평군으로부터 인허가상 특혜를
거짓 증언을 했다는 의혹에 대해 대검찰청이 다시 수사하라고 결정했습니다.
본인과 아내 또 측근과 관련한 수사와 재판이 여러 건.
옵티머스펀드 부실 축소 수사로 피해를 키웠다는 혐의와 함께 한명숙 전 국무총리 관련 재소자 위증교사 의혹 당사자들의 수사 기소를 막았다는 혐의입니다. 코바나 컨텐츠의 뇌물성 협찬금 의혹과 함께 김 씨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과정에 돈을 대는 등 깊숙하게 연루됐다는 의혹에 대한 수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직 부장검사가 사업가에게 금품을 받은 혐의로 경찰 수사를 받고 있는 가운데 윤석열 전 검찰총장의 대변인을 맡았던 언론인 등도 연루된 것으로 드러나
장모, 그다음에 부인, 본인 전부 지금 조사를 해서 자칫하면 감옥을 가야 돼. 그런 범죄 공동체들이 되어버렸다 이 말이에요. 범죄 공동체들이 되어버렸다 이 말이에요.
지금 나온게 없습니다. 그러니 만약에 그런 식으로 다른 사람들을 턴다고 그러면 또 상황이 달라질 수 있고, 저는 오히려 지금까지 이렇게 탈탈 털려왔기 때문에 더 털릴 것도 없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네.